구약성경 느헤미야 7장 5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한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 죄송합니다. 제가 PPT가 저장이 안 돼가지고 완전 잘못되었는데요. 느헤미야 7장 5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아멘. 네, 어제까지는 이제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예루살렘 성벽 건축이 이제 52일 만에 완성되었다는 이제 역사적인 그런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제 성벽이 외적들의 또 다른 사람들의 숱한 방해에도 불구하고 이제 날짜로 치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11월을 보내고 있는데 8월에서 9월 사이에 이제 좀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 좀 신속하게 끝났고요. 이제 성벽을 건축하던 어떤 그런 대적들도 이제 조금 이제 그래도 이제 숱한 우리가 방해하고 이제 못하겠는데도 이제 완성된 걸 보면서 이제 대적들도 낙담하였다는 이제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성벽이라는 어떤 물리적인 건축이 완성이 되었지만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 느헤미야에게는 아직도 할 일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유대인들을 방해했던 도비야 등 눈에 보이는 방해뿐만이 아니라 성벽을 재건을 하는 중에서도 끊임없이 있었던 그런 내부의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이제 느헤미야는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제 성전도 완성되었고 성전을 보호하는 성벽이 완성이 되었어도 그런 새 시작은 이제 성벽 완성 이후에 시작이 되는데요. 느헤미야 7장에서 이제 느헤미야의 관심은 이제 성벽을 이제 단순히 건축물이 완성된 것을 넘어서 이제 공동체의 갱신과 이제 개혁으로 눈을 돌립니다. 나중에 이제 느헤미야를 묵상하며 보시겠지만은 이제 느헤미야가 이제 어떤 에스라 느헤미야가 이제 개혁을 좀 발표하는데요. 이것은 이제 회복, 이제 돌아온 공동체가 이제 딱 성전을 완성하고 성벽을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떤 이 안에서 살아갈 공동체를 통하여서 이제 지속적인 어떤 미래로 또 이제 나아가기 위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고레스의 칙령으로 힘겹게 돌아와서 또 성벽을 세우고 난 뒤에 느헤미야의 주된 관심사는 이제 성벽뿐만이 아니라 예루살렘 인구 감소로 인하여 발생하게 된 안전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성벽은 완성되었지만은 그 성 안에 거주할 주민들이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건물이 지어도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이 좀 적으면은 좀 황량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아무튼 도시는 여전히 그런 외적의 침입이라든지 그런 것에 취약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런 취약성, 이 도시의 그런 취약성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마 이 인구가 많이 있어야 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벨론에서 이제 돌아온, 그야말로 페르시아에서 돌아온 그런 사람들의 명단을 작성하는 인구 조사를 실시한 것 같습니다. 오늘 다 읽지는 않았지만은 이 7장 내용을 보면은 이제 페르시아 포로에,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그리고 페르시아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어떤 가문에는 몇 명, 어떤 가문에는 몇 명을 이렇게 좀 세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명단은 아무래도 이제 회복되는, 이제 예루살렘이 또 회복되는 어떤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이 명단을 이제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고 다시 이렇게 발표하는 것을 보면은 어찌 보면은 그 옛날 구약 성경에서 또 창세기 또 역대기 상하에도 보셨다시피 이제 새롭게 시작을 할 때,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 이렇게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을 알리는 그런 정체성과 그런 기초를 재확인하는 이런 과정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성벽 건축이라는 이제 큰 일을 이루고 나서도, 아, 이제 내가 할 일은 다 끝났다. 내가 비록 이제 페르시아에서 술을 올리는 관원 혹은 내시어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큰 일을 해냈구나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하나님 나라의 그런 확장성, 완성을 위해서 새로운 사역, 그야말로 이 새롭게 지어진 성벽과 성에서 살아갈 새로운 사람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새롭게 정립하는 그런 일로 눈길을 돌렸습니다. 다음 단계를 또 안주하지 않고 다음 단계로 더 나아가는, 그야말로 좀 통찰이 있고 포괄적인 안목을 가진 그런 느헤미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느헤미야를 보고 이제 느헤미야란 인물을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드는 생각은, 참 느헤미야가 참 우리 또 신앙에 참 모범, 느헤미야의 어떤 모습을 보면은 우리의 신앙에 참 모범적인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루를 또 시작하고 또 이제 이 한 해도 저물어가는 가운데 있는데 또 새로운 시작들을 또 앞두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 일들을 또 어떤 일들을 계획하고 시작함에 있어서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참 어떻게 해야 되나 참 답답하기도 하고 참 이렇게 막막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 느헤미야를 보면은 참 느헤미야가 참 우리가 이제 새벽에 묵상했지만은 일을 열심히 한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많이 기도를 했습니다. 외적들이 계속해서 성벽을 짓는데 방해를 하고 할 때마다 하나님께 또 기도를 하고 또 기도하고 또 어떤 성벽이 완성됐을 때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또 새로움을 향해서 또 인구들을 이렇게 재정비한 것을 보면서 참 하나님께서 또 이런 느헤미야에게 그런 또 통찰과 지혜를 주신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우리 보내는 또 우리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그런 느헤미야 같은 그런 어떤 일을 또 시작하고 또 준비하고 해나가신 데 있어서 정말 느헤미야 같이 또 하나님께서 통찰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그 계획하시고 진행하신 일들이 정말 뻥 뚫리고 정말 순조롭게 형통하게 또 나아가는 그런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뿐만이겠습니까? 또 2025년도 이제 11월 달 이제 한 주가 또 지나가고 12월 달 또 마무리하고 2026년을 맞이합니다. 참 달력을 넘기는 것이 그냥 시간적인 일이지만은 그런 시간을 보낼 때마다 하나님께서 또 기도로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고 새로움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이 느헤미야에게 주신 그런 통찰과 지혜처럼 그 통찰과 지혜를 가지고 또 우리 현재 하나님 뜻을 분별하며 또 새롭게 또 하루를 시작하고 또 한 해를 또 준비하는 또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생각하며 또 우리 합심으로 또 기도하겠습니다. 또 기도하실 때 성벽이 완공 후에도 또 공동체의 또 갱신을 위해서 또 다음 단계를 준비했던 느헤미야처럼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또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의 뜻을 또 분별할 수 있고 또 새해를 시작한 데 있어서 또 통찰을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그것을 위하여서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또 새벽 기도로 나왔는데 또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또 위로 주시고 또 새 힘 주시고 또 새 힘 주시고 또 이렇게 쉬지 않고 또 나아가는 또 형통으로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또 기도하겠습니다. 질병으로 고통받는 우리 교우들을 위하여서 또 사업과 진로 등 여러 일들을 놓고 준비하는 성도님들, 그야말로 느헤미야와 같은 그런 통찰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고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과 또 우리 공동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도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오늘 새벽에 또 깨워주시고 또 말씀으로 또 함께 묵상하고 또 기도의 시간을 갖게 하심을 또 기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시작도 새롭게 시작하는 이 하루도 또 주님 주시는 또 통찰과 또 지혜로 하루를 잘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벽을 완공한 후에도 그런 공동체에 또 모여드는 그런 공동체의 또 안전을 위하여서 또 갱신을 위하여서 또 쉬지 않고 새롭게 다음 단계를 준비했던 느헤미야처럼 우리도 우리 현재 이런 성취에 안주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또 분별하며 그런 통찰력과 또 우리의 유익만을 구하지 않는 그런 청지기적인 정신으로 끊임없이 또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와 또 날들을 또 새롭게 시작하는 또 믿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많은 성도님들 또 주님께서 주신 또 복 안에서 참 형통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일들을 준비하고 있고 또 새로운 일들을 준비하는 가운데 참 막막하고 여러 가지 또 방해와 또 끊임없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또 우리 또 주님 앞에 또 기도할 때 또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느헤미야가 성벽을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완공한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의 하루 가운데서도 또 한 해 가운데서도 또 새롭게 보낸 한 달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주님 도우시는 또 은혜 가운데 발걸음 동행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도우심으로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주님 인도에 따라 또 형통함으로 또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시작하면서 개인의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답답함 가운데서도 주님의 도우심에 또 바라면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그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또 새 힘 받아서 오늘 하루도 잘 보낼 수 있도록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질병으로 육신의 연약함으로 우리 성도님들도 있는데 계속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잘 회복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우리 자녀들, 또 그리고 또 진로를 준비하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의 또 여러 가지 중보기도 가운데 또 우리 함께 돌아보며 기억하며 기도할 수 있는 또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그 마음 가운데 오늘 하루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새 힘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형통함으로 살아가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